취하지 않는 물을 뭐하러 먹나?
국내에서 먹으니까. 이거 좀 도와주세요.
안 돼. 이렇게 혼자 해야지. 이게 물이 무겁다고.
아니, 그냥 같이 들어.
사람을 부르고 그래. 나봐. 아이고, 참나. 아이고, 씨발. 아무것도 아니구만. 이게 설득이야, 이제. 저쪽 안 했지?
음,
톱날이 이렇게 돌아가잖아.
음,
이렇게 돌아가니까 여기를 자르면, 내가 이렇게 자르면 이바리가 안쪽으로 들어간다고. 그게 깔끔해지는 거지. 여기서 잡고 이렇게 하면 여기 이바리가 이리로 들어가고, 여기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야 이바리가 없게 되는 거지.
음, 음, 음. 반시,
이바리 뭐라 그러는 거야, 그 한국말로. 자를 때 그냥 자르면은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 바면을 딱 붙인다고 생각하고 힘을 이렇게 주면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음,
안 그러면 자꾸 울툴툴툴 해져.
발을 밀착시킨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음, 깔끔하네.
여기도 깔끔해지고 여기도 깔끔해, 여기도 깔끔해. 여기서는 요 쭉 와가지고 요쪽 반까지 오는 거고, 그지?
음, 음.
여기서는 요 쭉 가가지고 여기서 반까지 와가지고 만 하면 이렇게 하면은 깨끗하게 이렇게 되지.
이렇게 들면서, 깔끔하네.
나쁜 건 이쪽으로 빼. 좋은 건 앞쪽으로 하고. 옹이 있는 건 뒤쪽으로 다 빼고.
이거 있잖아.
옹이 쓰더라도 옹이는 벽 쪽으로, 집 쪽으로 가게끔 만들고. 바깥에부터.
아,
옆에.
어?
응?
아니, 아니. 저기 안 걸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았어.
어, 이거 안 걸리는데? 이거?
됐어, 됐어, 움직이지 마.
어, 알았어. 아, 요거는 일부러 걸리네. 살짝만 걸리네. 잠시만요.
이 삐딱하게 잘라, <laughs> 진짜. 초장을 바라보면서 글씨를 써야 돼. 그러면서 1번, 2번, 3번, 4번은 글씨를 보고 때려야 되는 거야. 이 거꾸로 집어넣으면 좆되는 겨. 딱 있는 거요. 그래서 초장을 바라보면서 글씨를 써야 된다. 기억하고 있어야 돼. 저쪽부터 가져가 가지고 어제 했던 대로.
아, 오늘 좀 춥다. 안녕하세요.
형도
네, 안녕하세요.
예.
한 4개 가져가. 어디 있어요?
예.
예.
이거 저 안 들어가겠네.
예?
이거 허물 내야 되겠네.
홈 지금 만드는 거죠.
예. 좀 들어가도록.
그렇죠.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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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이고, 이렇게 힘들겠다, 요거. 응?
아니, 요 이렇게 파가지고, 이 턱을 따내는 거예요, 턱을.
아, 처음에 열 때만.
예.
아, 그래, 열 때가 좀 망치 쳐야 될 거야.
그렇죠, 그렇죠.
예. 보고 말이 커.
요거요?
어.
아.
아이고.
얘네는 근데 기본적으로 이 정도 크기는 돼야 이게 사람도 안고, 그래 되거든요.
이게 적당하게 뺐다. 이건 많이 빼면 안 되겠다.
그렇죠.
예.
비도 들이치고.
그래.
뭐, 이거 엉덩이만 안 주면 되니까.
그러지, 뭐.
예.
누가.
많이,
요거는 요대로 놔두지.
아니요, 요거는 한 요만큼 똑같이 하면은 이 장부가 약해지니까 요만큼만 해서 잘라낼 거라.
아, 똑같이. 아, 어, 예. 조금 놔두고.
이게, 예, 이게 튀어나오면 엉덩이 걸리잖아요.
예. 조금 안고.
요만큼.
어, 있네요.
아니, 요렇게, 요만큼, 요, 딱 요만큼.
좋다. 하여튼, 힘들어가 해놓기 좋다. 어이?
뭐, 돈 들어가서 문제지요. 뭐 해놓으면 좋지. <laughs>
그래.
이쪽부터.
오케이. 가만있어. 이렇게 잘했네, 여긴.
이거 먹었네.
이게, 그러니까 안 먹게, 엔간하면 안 먹게 하는 게 좋겠지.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무조건 이 진행 방향으로 쭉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떼는 거예요.
아니, 이게 결을 한번 이제 내가 어떻게 자를 건가를 한번 정해야 되니까 한번 쭉 들어가서 라인만 정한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는데 어느 곳이 먼저 닿을지는 모르잖아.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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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얘가 막 흔들리는 게 있단 말이야. 이게 뭐 여기 한쪽이 흔들려. 그럼 얘가 잘린 거잖아. 그러면 뒤 쪽으로 살짝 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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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거 다 보면 흔들린 쪽은 먼저 떨어질 거고 하면 이제 뒤를 최대한 안 건드리게 할 수가 있지.
하여튼 뭐, 어떤 문제였을 처음에 딱 길을 내주면 쭉 들어가는 거지, 보면.
그렇지. 얘가 저절로 이렇게 갈라 그러기 때문에 라인만 잡아주면 일자선으로 쭉 나간다고. 그거 해가지고 하는 게 좋아.
딴 것도 할 때 보니까 뭐 이렇게 수직을 할 때도 한번 딱 길을 내주고 딱 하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계속 반복 작업을 하니까 엔진톱을 끄지 말라고.
음.
이게 나봐. 이렇게 하고 당긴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이 상태가 아니라 이렇게 제껴 놓은 상태에서 조이고 끌고 그리고 빼.
엔진톱 이거 알려줄게. 시동을 걸어서 톱날이 안 돌아가야 정상인데 지금 얘가 문제가 있는 거라고. 계속 돌아야 되는 거야.
소리도 그래.
계속 돌아가잖아. 계속 돌아가면 문제가 있는 거야. 연료하고 공기하고 여러 가지 혼합 비율에 의해 가지고 얘가 지금 뭐가 안 맞는 거야. 내 느낌에는 아마 찌꺼기 같은 거 많이 껴서 그랬을 가능성이 많아. 청소를 좀 해줘야 돼. 카브레타 쪽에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아, 레벨 낮춰 여기 여네요, 그냥. 이게 연료 필터 같은 거구나. 공기 필터.
공기 필터.
예.
연료에 비해
공기 필터 꽉
그러니까
불순물 들어간 거네.
그렇지. 연료하고 공기하고 이런 거거든.
비율이 뭐 안 맞아가지고.
그래도 <coughs> 계속 돌 것 같은데. 그 안에 그러니까 지금은 공기 필터가 찌꺼기가 많이 껴가지고 산소 공급이 잘 안 돼가지고 얘가 지금 그 현상으로 인해 가지고 계속 뭔가 이렇게 돌아간 기라. 뭔가 이게 안 맞아 가지고. 그러니까 켜놓고 계속 하게 되면 내가 이 작동을 안 하면은 그냥 멈춰 있는다고. 그럼 바닥에 놓고 계속 쓰는 거야. 연습 작업을 할 때 껐다 켰다 할 필요 없지. 그런 거를 톱 쓰면서 알아야 돼.
가끔 여기도 좀 풀어야겠다.
그래서 이 날도 좀 줘야겠다.
처진 것 같아.
날이 이렇게 이 정도 쳐지면 안 좋거든. 이거 할 때는 살짝 풀러 가지고, 다 풀지 말고 살짝만 풀러 가지고, 이 앞에 보면은 나사가 있어. 조이는 나사가. 나사를 돌리면은 텐션이 늘어난 것이 조여진다고 이렇게.
이게 자꾸 쓰다 보면 저절로 조금씩 늘어나나 보네.
약간 늘어나. 그래서 이렇게 약간 탱탱하게 요 정도, 요 정도 느낌이면 돼.
당연히 늘어나지.
너무 세게 조이지 말고 지그시 적당히, 이렇게 하면 돼. 하고 가끔씩 청소를 해줘야 돼, 얘네들. 여기 청소하는 것보다는 사실 이 안쪽에 공기 필터 같은 거 뭐 분해하지 않는 한 다른 거 할 건 없어.
엄마 했던데,
공기 필터 좀 청소 좀 해주고, 그 바에 들어가는 기름구멍, 이 체인 오일이 들어가는 애야지 부드럽게 얘네들이 지나다니는데,
누르면 들어가겠네. 나무가 좀 휘었어.
2-10번.
요 위에를 요 모양대로 다 크게 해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켜놓고 길이를 재는 게요. 요 모양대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요 부분, 요 부분. 뭐냐, 딱 4인데,
매치. 딱 매치나네.
그거보다 조금 작게, 미세하게 작게 해야지. 아니, 크게 해야 되나? 작게 해야 되나?
크게 해야지. 그래 빡빡하게.
아니, 공간을 살짝 만들어줘야 딱 붙는단 말이야. 아, 요건 살려두고, 요걸 없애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이게 칼 넣기가 쉽지가 않아서 일부러 막장 이 칼 넣는 거 해서 이걸 따는 걸 일부러 이쪽으로 많이 한다고. 원형 톱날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빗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빗각으로 반대로 들어가잖아. 힘들어가지고 일부러 그것까지 계산해가지고 일부러 이쪽으로 많이 해, 작업할 때는. 근데 모양을 생각한다면 이게 낫지. 좀 어렵긴 하지만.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쨌든 이걸 떼어내야 되는데.
때려.
비켜보세요. 왜 안 떨어지지?
그럼 실제로 막장보다는 막장 바로 앞에 게 더 하기가 어렵구나. 막장은 그냥 길이대로 하면 되잖아. 남는 거. 자르고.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그렇지, 어떻게 보면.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지.
근데 얘는 막장 바로 앞에 건데 왜 막장이야, 그러면? 그냥
막자를 글씨를 써놓음으로 해서 함부로 자르지 말라는 경계 사항을 주려고 일부러 그걸 하는 거지. 실수를 하도 많이 하니까.
다른 그냥 2-8 일반 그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렇지.
이놈이 실제로 나무가 줄면은 이렇게 조금씩 잘라내면 되잖아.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렇지.
예.
그렇지. 그 부분도 조금 약간.
예. 그래갖고 내고 집어넣으면
그런 원리만 알고 있으면 뭐 목수가 아니라도 지금 일반인도 충분히 해.
원리를 아는 일반인이 없다는 게 문제지. <laughs> 여기 보면은 이게 어려워. 진짜 마루가 놓는 게 어려운 게, 지금 여기 1, 2, 3, 4 쭉 괜찮았어. 괜찮아 오다가 여기 이제 하나 벌어지기 시작했지. 그러다가 이제 어느 하나가 너무 커져 가지고 벌어졌을 수도 있고, 귀틀 자체가 정확히 안 깎여서 벌어질 수도 있고, 그런 힘이 인해 가지고 먹을 쳤을 때는 정확하게 일직선일 거 아니야.
음, 음. 그럴 수도 있고, 음,
걔는 맞다고 봐야 되는 거야. 맞다고 해야 되는데 귀틀이 잘못될 수도 있고 마루장 자르면서 잘못될 수도 있고 해가지고 점점 이게 이 위에 가서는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막 벌어지잖아.
음, 음,
그러니까 중간에 하나 먹을 너무 많이 살려놓으면 이게 자꾸 벌어지는 겨.
그래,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려워. 이런 걸 한번 봐놓고, 아, 이게 그만큼 중요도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칼질할 때 어떤 식 느낌을 해야 되는지 대충 알지.
그 귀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더 그렇겠네.
그리고 근데 뭐 10자 넘어가는 게 없으니까. 최대가 12자니까. 이게 마지막 장은 그냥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되잖아. <clears throat> 똑같이 재는 거지 뭐. 딱 해가지고 6.7에서 약간 더 들어가고, 여기서 재야지. 6.7에서 약간 더 들어가고, 6.9에서 약간 더 들어가고, 6.9. 이거는 띄워버리고, 여기는 일반적으로 하는 거고, 여기는 잘라내면서 빗각으로 잘라야 된다.
요거 날리고. 음. 한 번 더 잘라내야 되겠네. 빗각으로 그러니까.
그래 여기가 들어간다고.
음,
그래서 살을 남겨놓은 거예요. 너무 붙어 있으면 자를 수가 없어.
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해보세요, 이제.
예.
여기 조심하라고. 신중하게. 급하게 하지 말고.
나무도 없어 이제.
김선생이
막장은 지가 치수되고 지가 거시기하고 해야 돼. 아, 이건 두 개 다 해 본인이. 그냥 하고 형은 저거 껴봐.
하고서 그럼 그 막장을 해봐요.
나무도 없다. 실수하면 그냥 <laughs> 자른 게 아니었는데.
여긴 X자 치고 동그라미 치든지 헷갈릴까봐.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길이 재고 요것도 목
사면으로 날려.
<coughs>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coughs> 빼서. 오케이, 잘했어. 올스텐. 아, 때깔 벌 나오네. 칠하니까 색이 싹 살아나네.